어서오세요. 프리티다육입니다. 자, 프리티우먼입니다. 제가 지금 이 초록, 네, 조심히 가세요. 예, 초록초록하니 예쁘지요? 자, 우리 매녀 언니 퇴근하시고, 자, 앙주 언니 퇴근하시고, 저는 요거 분갈이 해서 집에 들여다 놓으려고. 이 아이 진짜 예쁘지요? 이게 허브입니다. 허브. 자, 장미 허브입니다. <laughs> 제가 장미 허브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예요. 이 아이 향기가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릴 때마다, 그래서 베란다에다 놓고 조금 힐링을 해보려고 제가 데려갑니다. 베란다에서 이 향기에 취하면 아주 그냥 오만 스트레스가 다 풀리죠. 스트레스. 자, 허브는 우리 고객님들 허브는 진짜 심신 안정에도 좋고 하니까, 아, 이 꽃가게 가면 많아요. 우리 고객님들 허브 많이 팝니다. 관엽식물 파는 데 있죠. 그런 데 가도 허브는 진짜 많이 팔아요. 그리고 심는 거는요, 그냥 다육이 용도로 심으셔도 상관없어요. 얘는 배수가 참 좋아야 되는 그런 아이거든요. 근데 이제 나는 이 아이를 더 막 등치 키우면서 좀 많이 키우고 싶다 그러시면 퇴비를 살짝 섞으셔도 돼요. 뭐 한 주먹 정도씩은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일단은 다육이 용토에다가 심겠습니다. 어우, 예쁘다. 너무 아름다운데? 얘는 모양새가 웃기게 생겼어요. 그래서 얘는 멋을 내서 지금 여기 토분이거든요. 여기다가 몇 개를 심어야 될까 하다가 어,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입구 사이즈가 되는데, 아, 여기다가 심으면 참 예쁠 것 같아요. 이 그린 그린함이 아주 멋스럽게. 그래서 여기다 한 세 포트 합식을 할까, 지금 한 개씩 심을까. 원래는 토분 조그만 에다가 한 개씩 심을까 하고 데려왔는데요. 한 개 심으면 향기가 그만큼 많이 나지 않을 것 같아서 한 개씩 심으면, 그래서 한 세네 개 심어서 그냥 집에다가 휙 던져놓을까, 지금 베란다에다가 아주 그냥 향기 좀 폴폴 나라고. 가끔 그럴 때 있잖아요. 창문을 확 열었을 때 이 향기에 취하는. <gasps> 예쁘다. 요렇게 잡을까? 아, 요렇게. 그러면은 일단은 요거 깔망을 먼저 해보고요. 이런 건 심는 거는 일은 아닌데. 자, 그리고 집에 관엽 심던 그 화분 계신 분들 있죠? 조그만한 거 관엽들 하나씩 선물 받으면 혹시나 있는 그런 거 활용하셔도 돼요. 얘는 그냥 그렇게 키우셔도 됩니다. 그리고 줄 때 물은 진짜 많이 주셔야 돼요. 물 마르면 훌러덩 다 말라요. 입장이에요. 얘 진짜 예민한 애예요. 그냥 딱 관엽처럼 키우시면 돼요. 자, 요렇게 해서 얘를 먼저 앞쪽으로, 자, 흙을 보내서요. 자, 이렇게 세워 놓고요. 그 다음에 모양새가 지금 웃겨. 얘는 하나 심게 됐고 얘는 세 개. 세 개를 우선 같이 심어 볼게요. 쟤는 모양새가 하나가 좀 웃겨서 제가 이거 제가 식재하려고 데리고 온 애거든요.
이 갱년기가 오니까요. 어, 저보다 뭐 나이 많으시고 저기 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, 어, 죄송합니다. 어, 좀 금방 사람이 감정의 기복도 그렇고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는 것 같아요. 그 만병의 원인 스트레스입니다. 우리 고객님들. 자, 이럴 때는 봄에, 어, 진짜 관엽하는 데 가면 이 허브 정말 많이 나와요. 이 계절에. 너무너무 예뻐요. 한번 데려다가 하나씩은 베란다에 한번 두고 키워보세요. 제가 뭐 허브 장사도 아닌데 이렇게 우리 고객님들께 이거는 심신 안정에 좋거든요. 이 아이들은. 그래서 허브 종류는 한번 키워보세요. 멋스럽고 또 괜찮습니다. 얘네들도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요 정말 예뻐요. 목대가 근사해집니다. 자르면서 키워주시면 돼요. 어, 목대를 조금 커팅을 하면서 아이를 그 우리 그 분재하시는 분들 목대 커팅하면서 키우잖아요. 그렇게 한번 키워보세요. 예쁜 아이가 됩니다. 자, 요렇게. 너 서 있어야 돼. 너 뒤로 넘어가면 안 돼. 내가 널 심을 거야, 여기다가. 이렇게. 내가 조금 뒤로 조금 밀게요. 앞으로 와 있죠? 자, 아까 먼저 두 아이 넣어놨던 아이들이. 지금 이 토호분, 이게 토호분이에요. 근데 토호분이 딱 얘하고 색깔이 맞을 것 같아서 제가 여기다가 넣고 있습니다. 얘를 생각하고 제가 가져온 거예요. 여기서도 뭘 뽑아놨는지 뽑아갖고 이 화분이 놀고 있더라고요. 아, <laughs> 놀고 있어. 자, 비어 있더라고요. 자, 고급지게 쓰면 좋을 텐데. 자, 이렇게. 자, 꾹꾹이 하는 거랑 똑같고요. 자, 미소토에 식재하셔도 됩니다. 근데 나는 녹색을 조금 더 진하게 보고 싶고, 어, 나는 얘를 조금 더 풍성하게 더 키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, 그냥 저는 여기서 그냥 목대가 앙상해도 잎장 몇 개 달려서 이 목대 나오는 재미로 키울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키우고 싶어서 지금 미소토에다가 아주 다저지라고 넣는 거예요. 우리 그 이제 다음 달 되면은 막 이제 꽃도 많이 나오고 하는 그런 계절이니까요. 그런데 꽃가게 가시면은요, 그 주실 거예요. 퇴비 같은 거 주십니다. 퇴비 한 봉지 뭐 요즘 이천 원 정도면 사지 않을까 싶은데 이삼천 원 하나? 제가 사본 지가 오래돼서 저희 다육이는 퇴비를 쓰지 않기 때문에요. 퇴비를 쓰면 다육이 같은 경우는 조금 그 잘 물러요.
막 키우시겠다고 퇴비도 놓고 하신 분들이 있는데요. 잘 물릅니다. 물러서 영양이 너무 과하면은 물르니까요. 우리 고객님들 퇴비는 어, 가급적이면 적당하게. 근데 안 쓰시는 게 좋아요. 저는 안 쓰시는 쪽을 추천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탕탕이 해서 이 뿌리가 아까 조금 사이사이 아이들이 들어가라고. 그리고 이건 안 털고 밑에만 반 딱 잘라갖고 그냥 심으셔도 상관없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터는 게 버릇이 되다 보니까 그냥 털었습니다. 그리고 자, 오늘 이렇게 심었으면 얘는 그냥 가서 물을 흠뻑 주셔야 돼요. 물 흠뻑. 자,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또 하나. 하나, 얘는 따로 하나만 키워보겠습니다. 요거는 하나만 딱 키울 수 있게끔 생긴 그런 목대예요. 보니까 요렇게 다닥다닥다닥 애기가 나와요. 그래서 얘는 물 말리면은 아주 그냥 앙상하게 되니까. 그리고 얘 추위 엄청 타요. 제가 추, 추위를 타서 보내버린 아이가 있습니다. 어, 허브도 뭐 노지에서 될 것 같은데 글쎄요, 노지에서 되는 애도 있던가? 그게 종류에 따라서 다르긴 할 텐데 얘는 훌러덩 가시더라고요. 찬바람 딱 부니까 제가 못 들여놓은 아이가 있었어요. 그냥 다 얼어가지고서. 자, 그래서 허브. 자, 지금도 여기 진동을 해요, 향이. 자, 이건 뿌리를 굳이 이렇게 커팅 안 하셔도 돼요. 여기다가 요건 난다자리분이에요. 제가 지금 토분이 주변에 있으면 토분에다가도 한번 심어보려고 했는데 주변에 토분이 없네요. 집에 노는 토분 있으면 거기다가 한번 식재해 보세요. 아주 예쁩니다. 허브하고 찰떡궁합이 토분이에요. 그 우리 호야처럼요. 호야 토분에 심으면 예쁘거든요. 자, 이렇게 하고 어, 밑에가 이렇게 생겼어요. 어머 언니, 나는 왜 불 켤 생각을 못했을까요? 어, 멍충이 같아. 자, 우리 클로이 언니가 불 켜줬어요. 어, 환해졌죠? 갑자기 우리 고객님들. <laughs> 자, 이렇게. 음, 예쁘다. 어, 여기다 밀어 넣어서. 키핑장에서 조금 햇빛 좀 마음껏 볼, 얘는 햇빛이 조금 많아야 되거든요. 저희는 베란다가 햇빛이 참 좋아요. 근데도 제가 가끔 얘기하죠. 아유, 웃자라는 애도 있어요. 그러니까 아이들 종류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요. 얘는 글쎄 어떻게 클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이 향기가 너무 좋아서 지금 데리고 가려고 지금 제 욕심일 수도 있는데요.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베란다에서도 저는 키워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예전에 꽃가게 할 때 보면은요, 베란다에서 참 많이 키우시더라고요. 이렇게 사갖고 가신 분들이 잘 커요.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잘 큰다는 게 막 웃자라고 안 예뻐도 잘 큰다고 <laughs> 그러시는 건지 그건 모르겠어요. 일단은 안 죽으면 잘 커요. 그렇게 말씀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
자, 얘는 햇빛 많이 보여주시면서 그렇게 키우시면 돼요. 자, 이렇게. 예쁘네. 이거 외목대로 막 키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외목대 만드는 법 한창 어, 이 허브 유행일 때도 있었죠. 이 장미 허브 외목대, 뭐 삽목하는 거 막 그런 거. 얘네들은 잘라갖고 뿌리를 내리는 그런 방법으로 요거를 늘리시는 거거든요. 근데 뭐 그렇게 할 필요까지 그냥 심어서 모양 생긴 대로 그냥 키우면 그냥 요즘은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요. 그냥 하나 사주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. 누가 달라 그러면 잘라서 삽목해서 뿌리 내려서 그렇게 주는 재미는 있겠죠. 재미는 있는데 어, 저는 이제 또 그쪽으로는 간뱅이라 제가 말은 어, 그렇게 하면 돼요 하는데 제가 잘 못하거든요. 저는 물을 잘 못 맞추겠더라고요. 그 삽목해 갖고 잎꽂이 하는 거 똑같아요. 잎꽂이 못하듯이 저는 삽목해서 뿌리 내리는 것도 잘 못해요. 적심해 갖고 적심을 해서 이렇게 하는 아이 그것도 잘 못하고 그럽니다. 그러니까 농사 쪽으로는 꽝이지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고객님들께 이 두 아이를 제가 예쁘게 한번 키워서요. 베란다에서 잘 되려나 모르겠어요. 저 안 해봤어요. 만약에 베란다에서 안 되면 다시 데리고 나와야지 뭐. 베란다에 허브 데리고 갔다가 다시 나온 적이 있거든요. 그 아이가 홀라당 얼어버렸습니다. 그냥 잊어버렸어요. 깜빡하고요. 그 햇빛 좋은 곳에 그 저희 하우스에 뭐 장독대처럼 항아리가 있는 곳이 있거든요. 막 바이솔이랑. 근데 거기다 두고요. 어, 바이솔 생각만 하고요. 얘네는 생각을 못 했던 거예요. 너무 추웠었나 봐요. 갑자기 추워지면서 그냥 애가 홀라당 얼어버렸었거든요. 걔 진짜 멋있는 아이였는데 살려보려고 제가 안에다 좀 들여서 한참 놔둬봤는데요. 음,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 아이를 뭐 베란다에서도 키워본 적도 없고 제가 뭐 노지에다가 키워본 적도 없고 그냥 처음이에요. 베란다 데려가는 건 처음인데 한번 예쁘게 키워보고, 자, 스트레스 지수 높은 날, 아, 얘가 창문을 열어놓으면 바람에 살랑살랑 불면서 향기가 그렇게 좋거든요. 제가 허브 중에서 로즈마리하고 장미 허브 참 좋아요. 라벤더는 꽃이 예뻐서 좋아하고요. 그래서 어, 요렇게 이 아이 한번 잘 키워보겠습니다. 오늘 이 톱은 약간 이 그 약간의 그 쭈구리라고 그랬나? 얘하고 찰떡이네요. 약간 항아리 분처럼 생겼으면서. 그래서 여기다가 잘 심어서 우리 고객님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얘 이름은 장미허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얘는 지금 심었으면요, 물을 흠뻑 주셔야 돼요. 그냥 그 대야 같은 데다 놓고요. 위에서 물을 계속 이렇게 주세요. 그리고 밑에서도 물을 이렇게 충분히 흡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